로마서 9장 25절에서 33절까지 해설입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선택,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대해 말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선택에 대한 두 번째 오해가 흔히 있죠. 첫 번째 오해는 엿장수 마음대로라는 오해라면, 두 번째 오해는 하나님의 선택은 편애가 아니냐라는 오해죠. 왜 누구는 선택하고 누구는 선택하지 않느냐는 오해입니다. 바울은 구약 성경을 인용하며 아니라고 말합니다. 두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요. 첫째는 선택받지 못한 사람들에게도 동일한 부르심이 있다는 겁니다. 24절에서 바울은 긍휼의 그릇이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고 말하죠. 바울은 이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구약 호세아서의 예언을 인용하는데요. 내가 내 백성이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하나님의 선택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를 향하고 있다는 건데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아브라함의 예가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은 원래 바벨론에 속한 사람이었죠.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을 섬기던 사람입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이었지만 부르심을 받았죠. 여기서 기억해야 할 건 아브라함이 아니라 부르심의 이 원리입니다. 이 원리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똑같이 적용된다는 점이죠. 아브라함의 부르심은 성경에서 모형과 틀이 되어 많은 선지서와 시편에서 마지막 날에 모든 민족이 주께로 돌아오고 시온산에서 구원을 받는다는 예언으로 이어지죠. 이러한 부르심을 궁극적으로 이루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을 부르신 목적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창세기 12장 3절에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창세기 22장 18절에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으로 바꿔주신 이유도 이 사명에 있죠. 아브람은 높으신 아버지라는 뜻인데요. 아브라함은 많은 민족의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셨다면 거기에는 사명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선택 교리에 대한 오해가 바로 여기에 있죠. 선택 교리는 숙명론이나 운명론이 아닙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사명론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라고 합니다. 사명에 합당하게 행하라는 뜻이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면 그에 합당하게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과 사명이 있기 때문이죠. 둘째는 선택받은 사람도 선택받지 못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선택의 원리는 유대인들에게도 동일하게 다시 적용된다는 겁니다. 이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바울은 이사야서를 인용합니다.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라. 소위 남은 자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남은 자에 대한 이야기는 로마서 11장에서 다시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아브라함 개인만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롯도 포함이 되어 있죠. 그러나 롯은 아브라함을 떠나 하나님의 부르심에서 떨어져 나갑니다. 아브람만 남죠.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에서와 야곱을 낳았지만 에서도 역시 하나님의 부르심에서 떨어져 나가고 야곱만 선택받습니다. 야곱만 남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다고 아브라함의 씨, 아브라함의 모든 후손이 저절로 하나님의 부르심 아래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부르심 안에 머물기 위해 필요 충분 조건이 무엇일까요? 그건 믿음이죠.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야기는 창세기 11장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가족을 이끌고 갈대아 우르를 떠나 가나안을 목적지로 삼고 갑니다. 그러나 이 계획은 실패합니다. 목적지에 이르지 못하고 데라는 하란에서 죽고 말죠. 데라의 이야기는 출발에서부터 죽음과 저주로 시작합니다. 아들 하란은 아버지보다 먼저 죽었고 며느리 사래는 임신하지 못합니다. 결국 아버지 데라도 목적지인 가나안에 이르지 못하고 하란에서 죽고 말죠. 이 이야기가 주는 교훈은 사람의 계획, 노력, 의, 공로가 우리를 구원에 이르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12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아브라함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갑니다. 창세기 12장 5절은 이렇게 마무리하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갑니다. 하나님의 선택에 머무르는 필요 충분 조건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부르심에 믿음으로 반응할 때 하나님께서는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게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십니다. 이 믿음의 원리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로마서 9장의 후반부, 특히 하나님의 선택과 공평함이라는 좀 뜨거운 주제죠. 이 구절들을 오늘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실 궁금해해요. 하나님의 선택이 혹시 편애는 아닐까 하는 그런 질문이요.
네, 그렇죠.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질문입니다.
오늘 저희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바울의 답변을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핵심은 바울이 구약의 이야기나 예언들을 어떻게 하나의 모형으로 사용하는지 그 패턴을 이해하는 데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 모형 개념이 아주 중요하죠.
준비되셨다면 지금부터 그 흥미로운 논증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바울은 지금 아주 근본적인 질문과 씨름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 대다수가 예수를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았잖아요.
네, 그랬죠.
그런 현실 앞에서 그럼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게 되는 거지? 하나님은 정말 공평하신 분인가? 이런 질문들이 막 터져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죠.
아, 정말 현실적인 고민이었겠네요.
네, 오늘 살펴볼 해설은 바로 이 공평함의 문제를 정면으로 다루면서 하나님의 선택이 결코 편파적이지 않다는 걸 보여주려고 합니다.
네, 그 해설을 보면 바울이 먼저 하나님이 불공평하다 이런 오해부터 좀 풀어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마치 하나님이 어떤 이들은 뭐 이유 없이 밀어내고 어떤 이들만 편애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으니까요. 여기에 대해 바울이 어떻게 답하나요?
아, 바울은 우선 구약 성경을 딱 근거로 들면서 그 오해를 반박합니다. 첫 번째 논점은 이거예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선택받지 못했다고 여겨지던 이들, 그러니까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의 문을 여셨다는 겁니다.
이방인에게도요?
네, 호세아 선지자의 말을 인용하죠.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받지 못하던 자를 사랑하는 자라 부르리라.
와, 이건 당시 사람들한테는 정말 파격적인 선언이었겠는데요?
그렇죠. 유대인 중심의 사고방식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이야기였을 테니까요.
근데 해설을 보면 이게 그냥 갑자기 툭 튀어나온 선언이 아니라고 강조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바로 여기서 그 모형이라는 개념이 중요하게 등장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해설은 아브라함을 핵심적인 모형으로 제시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브라함 자신도 처음에는 갈대아 우르 출신의 이방인이었고 심지어 우상을 섬기던 사람이었잖아요.
아, 맞네요. 원래부터 하나님의 백성은 아니었죠?
그렇죠. 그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건 혈통 때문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부르심 때문이었거든요. 이 아브라함의 부르심 자체가 하나의 패턴 혹은 뭐랄까 청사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보여주는 원형인 거죠.
아하, 그러니까 아브라함 개인의 특별함보다는 그를 부르신 방식 그 자체에 주목해야 한다는 거군요. 하나님은 원래 자기 백성이 아니었던 사람을 불러 자기 백성 삼으시는 분이다. 이런 패턴 말이죠.
네, 정확합니다.
그리고 이 패턴이 이제 이방인의 구원에도 그대로 적용된다. 이런 이야기고요.
네, 맞아요. 그리고 해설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부르심에는 반드시 사명이 뒤따른다고 강조합니다. 이게 더 중요해요.
사명이요?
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그냥 운명처럼 어떤 정해진 특권처럼 생각하기 쉬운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아브라함의 이름이 원래 존귀한 아버지라는 뜻의 아브람이었잖아요.
네.
근데 많은 민족의 아버지라는 뜻의 아브라함으로 바뀌었단 말이죠. 이걸 보세요. 그의 부르심은 그냥 개인적인 축복을 넘어서서 그를 통해 모든 민족에게 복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더 큰 계획, 즉 사명과 처음부터 연결되어 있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와, 이런 변경에 그렇게 깊은 뜻이 있었군요. 선택은 곧 사명이다. 오, 이건 정말 중요한 통찰 같은데요.
네, 그렇죠.
해설에서 이걸 운명론이 아니라 사명론에 가깝다고 표현한 게 확 와닿네요. 이걸 듣고 계신 분들도 혹시 어떤 부르심을 느끼신다면 아, 이게 단순히 나만을 위한 게 아니라 나를 통해 이루시려는 더 큰 목적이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에서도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라고 권면하는 것이고요. 그런데 흥미롭게도 이 원리가 반대 방향으로도 작동한다는 거예요. 이게 바울의 두 번째 논점이죠.
아, 그 부분이 참 흥미로웠어요. 첫 번째 논점이 밖에 있던 사람들을 안으로 부르신다는 거였다면 두 번째는 그럼 반대로 원래 안에 있던 사람이라고 해서 무조건 구원이 보장되는 건 아니다. 이 말씀이시죠?
네, 바로 그겁니다. 바울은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인용해요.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수가 아무리 많아도 남은 자만요.
네, 아무리 혈통적으로 이스라엘 민족이라 할지라도 그 수가 뭐 바다의 모래알처럼 엄청나게 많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남은 자만이 구원을 얻는다는 겁니다.
이야, 이 남은 자 사상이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꽤 충격적이었겠는데요. 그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자부심이 대단했을 텐데 말이죠.
그렇죠. 엄청났겠죠. 해설에서는 이 남은 자 개념을 뒷받침하는 또 다른 모형들도 제시하죠. 구체적인 예시들 말이에요.
이야기에서 갈라지죠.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 두 아들이 있었지만 에서는 선택에서 벗어나고 야곱만 남게 되죠.
아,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도 그렇군요.
네, 이 이야기들이 전부 다 선택받은 가문 안에서도 분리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모형들이라는 겁니다. 혈통이나 민족적 소속 자체가 구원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들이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단순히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그 겉모습이나 혈통만으로는 하나님의 약속 안에 계속 머무를 수는 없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맞아요.
그럼 진짜 중요한 건 뭘까요? 뭐가 그들을 남은 자가 되게 하거나 혹은 되지 못하게 하는 걸까요? 그 결정적인 요인이요.
바로 그 지점에서 바울은 믿음이라는 핵심 요소를 딱 제시합니다.
믿음이요?
네. 그리고 다시 한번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가져오는데 이번에는 그의 아버지 테라와 대조하면서 아주 흥미로운 모형으로 사용해요.
아, 테라와 아브라함, 창세기에 나오는 이야기죠?
네. 창세기를 보면 테라도 아들 아브람, 그러니까 나중에 아브라함과 함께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을 향해 출발합니다.
네, 맞아요. 그런데 테라는 목적지인 가나안에 도착하지 못하고 중간 지점인 하란에서 멈춰서 거기서 죽음을 맞이하죠.
그렇죠. 해설은 이 테라의 여정을 어떻게 해석하냐면요. 인간적인 계획과 노력의 한계를 보여주는 모형으로 봅니다.
아, 실패한 여정의 모형.
네, 분명 목적지를 향해 출발은 했지만 결국 도달하지 못한 실패한 여정이죠. 그런데 바로 다음 장에서 시작하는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어떻게 시작하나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아, 데라와는 시작부터 다르네요.
네, 데라와 달리 아브라함은 자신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길을 떠난 거죠.
그리고 결정적인 차이는 결과군요. 창세기 12장 5절을 보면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이렇게 기록하잖아요. 데라는 실패했지만 아브라함은 목적지에 도착했다. 와, 이 둘의 차이가 바로 믿음 때문이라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정확합니다. 해설은 바로 이 극명한 대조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것은 인간의 계획이나 혈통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믿음과 순종이라는 걸 강조하는 거죠.
네네.
아브라함은 보이지 않는 미래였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발걸음을 내디뎠기 때문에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의 여정 자체가 믿음을 통해 약속이 성취되는 과정을 보여주는 또 다른 핵심적인 모형이 되는 거죠.
와, 진짜 결국 모든 것이 믿음으로 귀결되는 느낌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해설에서 이 믿음을 하나님의 부르심 안에 머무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까지 강하게 표현한 이유를 이제 알겠습니다. 혈통이 아니라 믿음, 민족적 배경이 아니라 믿음.
이게 핵심이군요.
그리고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공평함을 증명하는 지점이 되는 겁니다.
아, 공평하며? 어떻게 연결되죠?
이 믿음이라는 조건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아브라함의 육적인 후손이든 아니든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요구되기 때문입니다.
아하.
하나님은 누구에게는 더 쉬운 기준을 주시고 누구에게는 더 어려운 기준을 적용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믿음을 통한 응답을 요구하신다는 거죠. 이게 바로 공평함의 기초예요.
그렇군요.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또 영화롭게 하시는 그 구원의 과정이 바로 이 믿음이라는 통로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말씀이시네요. 이게 편애가 아니라 오히려 모든 사람에게 열려있는 공평한 길을 제시하신 거군요.
네, 맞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때 비로소 우리는 그 구원의 여정에 참여하게 되는 거죠. 이것이 로마서 9장 후반부에서 바울이 구약의 다양한 모형들을 통해 역설하고 있는 핵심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공평하며 그 기준은 바로 믿음이다, 이겁니다.
자, 오늘 로마서 9장 해설을 통해서 바울의 논증을 한번 쭉 따라가 봤습니다. 구약의 인물과 사건들을 모형으로 사용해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이 결코 변덕스러운 편애나 불공평한 차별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었죠.
네, 아주 명쾌하게 보여줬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과 사명의 뿌리를 둔 보편적인 부르심이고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믿음이라는 능동적인 응답을 요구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 해설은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점을 시사합니다. 하나님께 속한다는 것, 그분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단순히 어떤 그룹의 이름만 올려놓거나 혈통을 물려받는 그런 정적인 상태가 아니라는 겁니다.
아, 정적인 상태가 아니라?
네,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지속적이고 역동적인 믿음의 관계라는 것이죠. 혈통만 믿고 안주했던 일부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남은 자가 되지 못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 역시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지적인 것 같아요. 내가 어떤 배경을 가졌는가, 어떤 교회나 공동체에 속해 있는가, 이런 것보다 훨씬 더 본질적으로 지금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반응하고 있는가, 이게 중요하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청취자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해설이 강조하듯 약속에 대한 믿음이 하나님의 부르심 안에 머무는 핵심이라면 오늘 여러분의 삶의 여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나요? 혹시 데라처럼 그저 당신의 계획과 힘을 의지하다가 여정의 중간 어디쯤에서 멈추어 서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아브라함처럼 비록 앞날이 불확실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디면서 마침내 약속의 성취를 향해 나아가고 있나요? 당신의 여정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